안녕하십니까, 당근티비입니다. 오늘 소개할 것은 무전기 하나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생활 무전기고요. 이것은 첫째 허가를 득할 필요가 없이 그냥 사용하면 되는 겁니다. 여기 이제 구성품은 본체 2개 하고요, 배터리 2개 하고요. 배터리도 리튬이온이라 오래 갑니다. 그 다음에 이어폰이 지금 귀에다 꼽을 수 있는 이어폰이 여기 형성이 되어 있고요. 이어폰이요. 예. 그리고 충전기. 이어폰은 2개입니다. 예, 기계가 2대니까. 그리고 그냥 안테나가 2개 구성되어 있고요. 충전기도 이렇게 2개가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건 그 허리에 차는 거요. 2개 구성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건 손목에 거는 그 고리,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뭐 간단해요. 조립하는 것도 간단하고요. 사용 방법도 아주 간단합니다. 예, 비닐을 벗기시고 꼽으시고, 이게 온오프 스위치, 이것은 채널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똑같이 비닐을 벗기시고요. 예, 배터리 그냥 가볍게 장착하면 됩니다. 그다음에 위에 여기에 안테나를 꼽으시고요. 충전은 안 되어 있는 상태니까 항상 받아보시고 충전을 하셔야 됩니다. 공장에서 나온 상태니까 충전이 되어 있질 않습니다. 아주 기본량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충전할 때는 간단하게 이렇게 올려 놓으시면 됩니다. 여기다 이렇게 꼽으시면 돼요. 다 똑같습니다. 두 개 다 이렇게. 끝나고 나시면 항상 여기다 꼽아 놓으세요. 이렇게. 그러면 불이 이렇게 파란 불이 들어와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시고 첫 번째 받으시면 채널을 1번으로 이 오른쪽으로 이렇게 돌리면 1번입니다. 그 다음에 이것은
Power on. 1,
스위치 키는 거고 볼륨하고 같이 되어 있습니다. 1번은 이거, 2번
2, 3, 4.
이렇게 되어 있고요. 요것도 스위치를 켜시고,
Power on. 16, 12, 7, 2, 1,
그 다음에 요것도 원으로 맞추시고 원으로 맞추시고, 그리고 이쪽에서 대화하실 때는 여기다 하울링이 좀 있으니까 뒤에 가서 하겠습니다.
1.
이런 식으로 테스트를 제가 해보고 있습니다. 이쪽도 마찬가지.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요게 여러 대가 있다. 저한테 여러 대 사간 분들도 많은데 여러 대가 있으면 이 한 팀은 채널 1, 또 한 팀은 채널 2, 채널 2.
2,
그러면 2번은 2번하고만 또 연결이 됩니다.
2.
그래서 이게 채널이 지금 총 합쳐서 12개가 있으니까 여러 방향으로 쓸 수가 있어요. 저한테 주로 사가시는 분이 약초, 그 다음에 에어컨 공사 현장, 그 다음에 그 공사 현장에 계신 분들, 그 다음에 이제 그 가족들하고 또 놀러 가시는 분, 등산 가시는 분, 이런 많이 사용하는데 굉장히 그 유용합니다. 가격은 요즘에 제가 그 5만원인데 48,000원씩 할인해서 택배까지 포함해서 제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언제든지 문의사항 있으면 당근티비에 제 전화번호가 있으니까요. 전화해 주시면 되고, 이게 지금 그 뭐 요즘에 지금 굉장히 물량이 지금 만만치 않습니다. 지금 그 중국에서 오는 물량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가격도 많이 오르고, 현재 지금 한정 수량 50대 있는데 내일도 지금 택배로 6개 나가고, 오늘도 아까 직접 구매하러 오신 분도 지금 3분 정도 계셨고요. 꾸준히 이제 구매를 해 갑니다. 이게 그 다음에 이게 굉장히 그 내구성도 좋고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사람들이 지금 많이 좀 사가는 편입니다. 이게 오늘은 생활 무전기, 허가 없이 하는 무전기를 하나 소개해 드렸습니다. 네, 당근티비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